예전엔 소맥 한 잔에 이런 고민 안 했죠. 그런데 어느 순간 술집 문 앞에서 발길이 멈추더라고요. 이건 단순히 술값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술집에 안 가게 된 이유, 그리고 그 사이 동네 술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오늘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술집에서 소맥 한 잔에 1만 2천원, 소주 한 병에 6,000원이라는 가격표를 마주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이 금액들이 이제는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 되어버린 것 같아 놀랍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실 겁니다. 대체 왜 이런 변화가 우리 삶에 찾아온 것일까요? 단순히 술값이 올랐다는 표면적인 이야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사랑했던 술집이라는 공간이, 그리고 그 안에서 만들어지던 특별한 문화가 어떻게 서서히 사라져 갔는지, 그 뒤에 숨겨진 복합적인 경제적, 사회적 변화의 흐름을 함께 파헤쳐 볼 겁니다. 이는 단순히 지갑 사정의 문제를 넘어 우리의 일상과 문화를 송두리째 바꿔버린 거대한 물결의 시작점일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는 사회 변화의 단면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어줄 겁니다. 먼저 1990년대 후반부터 2010년대 중반까지 이어졌던 한국 술집 문화의 황금기, 이른바 낭만의 시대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퇴근길, 북적이는 골목을 따라 흘러나오던 정겨운 웃음소리, 지글지글 익어가는 안주 냄새, 그리고 쌉쌀한 소주 한 잔에 하루의 피로를 녹이던 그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직장인들은 고된 업무를 마치고 동료들과 함께 삼삼오오 모여 회식하며 서로의 애환을 나누었고요. 친구들은 대학가를 벗어나 동네 어귀 작은 술집에서 밤늦도록 수다를 떨며 젊은 날의 추억을 쌓았죠. 술집은 단순한 소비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사회적 교류의 중심이자 팍팍한 일상 속에서도 잠시나마 숨통을 트이게 해주던 낭만의 상징과도 같았죠. 소박하지만 정겨운 김치찌개나 두부김치에 소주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때로는 거나하게 취해 어깨동무하고 노래를 부르던 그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공감과 향수를 불러일으키곤 합니다. 왁자지껄한 술집의 네온사인 불빛 아래에서 우리는 위로와 활력을 얻으며 내일을 살아갈 힘을 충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낭만적인 풍경 속에서도 아주 미세한 균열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가 던져지듯 말이죠. 눈에 띄지 않게 조금씩 오르던 식자재 가격표를 보며 한숨을 쉬던 술집 사장님들의 모습, 아주 조금씩이지만 꾸준히 오르던 인건비와 임대료는 겉으로는 번성해 보이던 술집 문화의 이면에 숨겨진 불안감을 암시했습니다. 당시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겨졌을지 모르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결국 거대한 파도를 만들게 될 복선을 깔아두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하는 사이 사회 구조적 변화와 물가 상승의 씨앗은 이미 뿌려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 씨앗들이 어떻게 자라나 오늘날의 7만 2천원 소맥 시대를 가져왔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변화의 과정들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렇게 작은 균열들이 모여 점차 눈에 띄게 되기 시작한 건 2010년대 후반부터였습니다. 주머니 사정이 넉넉지 않아도 마음만은 풍요로웠던 그 시절의 낭만은 어느새 슬금슬금 오르는 술집의 가격표 앞에서 조금씩 빛을 잃어가고 있었죠. 한 잔, 한 병에 붙는 가격이 예사롭지 않게 느껴지자 소비자들은 자연스레 고개를 갸웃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돈 주고 굳이 여기서 마셔야 할까 하는 의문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퇴근길, 마트에서 장바구니에 소주 한 병과 간단한 안주거리를 담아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더 이상 낯선 풍경이 아니었습니다. 굳이 시끄러운 술집에서 목소리를 높여가며 이야기할 필요도 없고 비싼 안주를 시켜야 한다는 부담감도 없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었을 겁니다. 소박하지만 정성껏 차린 집밥 같은 안주에 좋아하는 술 한 잔을 곁들이는 시간은 그 어떤 고급 술집 부럽지 않은 만족감을 선사했으니까요. 술집 사장님들은 줄어드는 손님과 여전히 오르는 식자재 및 인건비, 그리고 고정 임대료 사이에서 깊은 한숨을 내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매일매일의 매출 압박에 시달리며 이대로는 버티기 힘들다는 절박함이 커져갔죠. 소비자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했을 뿐이지만 그 선택들이 모여 거대한 파도가 되어 전통적인 술집 문화를 흔들기 시작한 것이죠. 마치 거대한 빙산이 서서히 녹아내리듯 우리가 사랑했던 술집의 풍경도 그렇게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가성비라는 새로운 가치가 가져온 소비 패턴의 변화는 과거의 낭만적인 술집 문화를 위협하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되었던 겁니다. 사람들의 지갑은 더 이상 쉽게 열리지 않았고 술집은 그 매력을 잃어갔습니다. 과거의 추억과 향수만으로는 현실의 높은 가격 장벽을 넘어서기 어려웠던 거죠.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한때 당연하게 여겼던 술집의 존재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네, 바로 그 12,000원짜리 소맥이라는 가격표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술값이 너무 올랐다는 불평을 넘어섭니다. 이 숫자는 사실 우리가 오랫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술집이라는 공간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는, 어쩌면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강력한 신호일지도 모르죠. 이 충격적인 가격표 뒤에는 단순히 원자재 값이나 인건비 상승 같은 경제적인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한때 우리의 일상 속에 깊이 뿌리내렸던 술집 문화 자체의 근본적인 변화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은 거죠. 과거에는 저렴하고 접근하기 쉬웠던 술 한 잔이 이제는 특별한 결심과 지갑의 두께를 요구하는 일이 되어버렸으니 말입니다. 술집은 더 이상 그냥 한잔하러 가는 곳이 아니라 이 정도는 감수하고 가는 특별한 곳으로 그 의미가 바뀌어버린 셈이죠. 이러한 변화는 비단 술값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전례 없는 상황을 만들며 사람들이 북적이는 공간에서 함께 모여 술을 마시는 행위 자체를 어렵게 만들었죠. 자연스레 집에서 혼자 술을 즐기는 혼술 문화가 확산되었고, 이는 술집이라는 물리적 공간의 필요성을 점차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소비 주체로 떠오른 MZ세대는 이전 세대와는 확연히 다른 소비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술집은 단순히 술을 마시는 곳이 아니라 특별한 경험과 스토리를 제공하는 공간이어야 하죠. 가격 대비 만족도를 뜻하는 가성비는 물론 마음의 만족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가심비를 추구하며 개성 있고 독특한 분위기나 오직 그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메뉴에 기꺼이 지갑을 여는 경향을 보입니다. 반면 평범하고 획일적인 술집에는 쉽게 흥미를 느끼지 못하고 외면하는 모습도 나타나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전통적인 술집의 역할은 점차 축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특정 주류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보틀 샵이나 고유한 콘셉트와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고급 주점, 혹은 특정 기간 동안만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 같은 새로운 형태의 주류 소비 공간들이 각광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술을 파는 것을 넘어 그 술에 얽힌 이야기와 문화를 함께 제공하며 소비자들의 변화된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있는 것이죠. 과거의 술집이 정겨운 사람 냄새와 소란스러운 활기로 가득했던 곳이었다면 지금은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거나 특별한 경험을 찾아 나서는 이들을 위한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한때는 퇴근길 직장인들의 피로를 풀어주던 왁자지껄한 아지트였고 친구들과 밤늦도록 웃고 떠들며 추억을 쌓던 만남의 장소였던 술집. 골목골목 불을 밝히며 도시의 밤을 채우던 그 풍경은 이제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텅 빈 테이블과 쓸쓸한 조명 아래 계산서에 찍힌 1만 2천원짜리 소맥 한 잔은 단순히 비싸진 물가를 넘어 우리가 공유했던 한 시대의 문화가 저물고 있음을 알리는 비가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예전처럼 술집에 가지 않게 된 것이구나라는 현실적인 공감과 함께 익숙했던 것들이 사라져가는 아련한 아쉬움이 교차하는 순간이죠. 외식 물가의 상승은 단순히 경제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가 사람들과 만나고 소통하던 방식, 그리고 공유하던 공간과 문화적 가치관까지 송두리째 뒤흔들어버린 거대한 사회적 변화의 상징인 것입니다.
술집이라는 작은 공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였고 이제는 어떤 의미로 변해버렸는지에 대한 질문은 오늘날 우리가 겪는 사회 변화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어줍니다. 단순히 술 한 잔의 가격이 올랐다는 사실을 넘어 우리의 삶과 문화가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술집 문화의 변화는 단지 술을 마시는 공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경제적 변화가 우리의 일상과 문화를 어떻게 강력하게 재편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과거의 향수와 다가오는 미래의 변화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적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정겹고 북적이던 술집의 풍경은 어쩌면 이제 추억 속에서만 존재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라져가는 것들에 대한 아쉬움만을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맞는 공간과 문화가 또 다른 형태로 탄생하고 발전해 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변화를 거부하기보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모습을 통찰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익숙했던 풍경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것들이 등장하는 변화는 비단 술집 문화에만 국한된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흐름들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술집 문화 역시 복잡하고 다양한 사회경제적 요인들과 맞물려 변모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던 높은 술값에 대한 불만이 커졌지만 사실 이는 빙산의 일각이었을 뿐이죠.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는 우리가 익숙하게 여겼던 술집 공간에서의 만남과 교류 방식을 근본적으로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함께 모여 시끌벅적하게 잔을 부딪히고 어깨를 맞대고 이야기를 나누던 그 풍경 자체가 더 이상 쉽지 않은 일이 되어버린 거죠. 강제된 단절의 시간이 길어지면서 사람들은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고 혼술 문화가 자연스럽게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북적이는 술집에 가지 않고도 원하는 주류를 직접 골라 편안한 나만의 공간에서 즐기는 방식이 트렌드로 부상한 겁니다. 여기에 더해 젊은 세대의 소비 가치관 변화 또한 술집 문화의 지형을 크게 바꾸는 데 일조했습니다. 이른바 MZ세대라 불리는 이들은 단순히 음식을 먹고 술을 마시는 행위를 넘어 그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경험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성비와 가심비를 동시에 추구하며 나에게 특별한 의미를 주거나 독특한 스토리를 가진 공간을 찾아 나서는 거죠. 정형화된 분위기의 대형 프랜차이즈 술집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하던 동네 호프집은 이러한 새로운 소비 욕구를 충족시키기 어려웠습니다. 대신 특정 주종에 특화된 보틀 샵에서 신중하게 술을 고르거나 전문 바텐더의 손길로 만들어진 칵테일을 맛볼 수 있는 고급스러운 바, 혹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처럼 개성 넘치는 공간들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술을 마시는 행위 자체가 하나의 취미나 문화 활동으로 확장된 것이죠. 결국 우리가 사랑했던 정겹고 북적이던 술집의 풍경은 이제 텅 빈 공간과 충격적인 가격표가 대비되는 쓸쓸한 모습으로 남아버렸습니다. 단순히 술값이 비싸져서 술집에 덜 가게 되었다는 표면적인 사실을 넘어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가 이 공간에 고스란히 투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술집이 사회생활의 중요한 일부이자 인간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소통의 장이었지만 이제는 그 역할이 상당 부분 축소된 것이죠. 온라인 교류가 보편화되고 개인의 취향과 경험을 중시하는 문화가 확산되면서 모두가 모여 어울리는 공통의 장소로서의 술집은 그 의미를 잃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